반갑습니다. 난청솔 광윤관 인사 올립니다. 오늘 상품은 무명품과 명명품 종자목 삼품종 등록했습니다. 상품 한 번씩 소개드리겠습니다. 정통 금계녹호산반 무명품 설명드리겠습니다. 엽성을 잘 갖추고 있습니다. 정통 금계녹호산반 무늬 또한 화려한 무늬로 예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. 신초 잎장수 여섯 장으로 튼실하게 올라와 있습니다. 엽성이 아주 좋은 성질의 품성을 지니고 있습니다. 금계녹호산반 무늬 또한 전체적으로 잎장수 여섯 장 모두 잘 들어 있습니다. 구촉 잎에도 무늬가 내재되어 있습니다. 신촉과 구촉 무늬가 소멸되지 않고 그대로 남는 우수 품성의 성질 또한 지니고 있습니다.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. 신촉 벌브구경 왕방울처럼 튼실하게 잘 연결되어 있습니다.
구촉 벌브 구경도 튼실합니다. 전체적인 뿌리 상태 건강합니다. 뿌리 상태 티알률 건강해 보입니다. 길다란 뿌리 현재 내려 있습니다. 잎 자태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. 정통 금계 녹호 산반 무늬가 관상미를 한층 더 돋보이게 하는 듯합니다. 신촉 잎장수 여섯 잎장, 엽성을 잘 갖추고 있습니다. 신촉 벌브 구경 잘 연결되어 있습니다. 뿌리 상태 티알 또한 좋아서 다음 신화 한층 더 기대해서 받아봅니다. 소호반 명명품 벽화 설명드리겠습니다. 건강한 촉 여섯 촉 반입니다. 잎 자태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. 화려한 무늬 또한 신촉과 구촉 전체적인 비율로 잘 들어 있습니다. 올 신촉이 튼실하게 현재 두 촉 현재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. 신촉 두 촉 올라와 있습니다. 튼실하게. 무늬 또한 화려한 무늬로 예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. 벽화 특유의 엽성과 황색 소호반 무늬가 신초, 구초, 맨 뒷대 초까지도 전체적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.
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. 올 신촉이 두 촉입니다. 신촉 벌브 구경 잘 연결해 있습니다. 벌써 정화자마론이 큼지막하게 달아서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는 듯합니다. 반대편 쪽 신촉 벌브 구경 튼실하게 잘 연결해 있습니다. 정화자마론도 형성되어 있는 걸로 여겨집니다. 구촉과 맨 뒷대 벌브 상태 건강합니다. 전체적인 뿌리 상태도 건강합니다. 길다란 뿌리 내려 있습니다. 길다란 뿌리에도 생장점 살아있는 듯 합니다. 생장점 건강하게 살아있습니다. 전체적인 생장점 살아있는 걸로 여겨집니다. 맨 뒷대 촉 뿌리도 건강합니다. 맨 뒷대 촉 뿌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뒷대 촉 뿌리도 건강합니다. 잎 자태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. 벽화 특유의 엽성과 화려한 황색 소우바 무늬가 관상미를 한층 더 돋보이게 하는 듯합니다. 신촉이 두 촉입니다. 다음 신화촉 잘 받아서 작품성을 만들어 전시의 출품작으로 준비를 해봄직합니다. 호피반 명명품 금영 설명드리겠습니다. 최상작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최상작으로 신촉 입장수 여섯 입장으로 튼실하게 올라와 있습니다.
구촉 잎장수도 일곱 잎장으로 튼실합니다. 금영 특유의 엽성을 잘 갖추고 있습니다. 화려한 황색 화피반 무늬 또한 관상미를 한층 더 돋보이게 합니다. 엽성을 잘 갖추고 있습니다. 최상작으로 세력 또한 아주 좋아 보입니다. 맨 뒷대 촉 무늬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맨 뒷대 촉 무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잎장수가 일곱 잎장으로 구촉도 튼실해 보입니다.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. 신촉과 구촉 벌브 상태 건강합니다. 전체적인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해 보입니다. 티알률 또한 아주 좋습니다. 세력이 좋아서 올 신초 최상작으로 올라온 듯 합니다. 잎 자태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. 최상작의 세력 또한 좋아서 다음 신화촉 잘 받아서 작품성으로 만들어 전시 출품작으로 준비를 해봄직합니다.